화이팅 화이팅! 야, 너도 꺼줘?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집중하자!
때려! 아, 때려. 나이스.
오, 좋다. 나이스. 오케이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Nice! Red ball.
어, 형님 이거 좀 봐주시겠어요?
하나씩 막자, 하나씩.
좋다. 나이스 나이스. 수비 하나 더, 수비 하나 더.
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
야, 카드 수영 받아줘, 받아줘. 태영아, 네가 받아줘야 돼. 패스 돌리고, 돌리고. 오 초, 오 초.
아, 수비 좋다, 수비 좋다. 수비 좋다. 나이스. 주고 가야지.
카드 받아주고, 받아주고. 재화, 재화 형, 재화 형, 재화 형. 오케이. 천천히 돌려. 나머지 카드.
아이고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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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.
Nice nice.
일단 자리 잡고 천천히. 더 돌려, 더 돌려.
가야 돼, 가야 돼. 나이스!
나이스. 아니 여유 있어. 십이 점 차, 십이 점 차. 스크린 나이스, 스크린 나이스. 다 받아주러 나와 움직여야 돼.
아이. 아까 아까
대영아 공격 받을 때까지 대. 돌려 돌려 돌려.
수비 좀 더 타이트하게 해도 돼. 마지막 쿼터. 수비 좀만 더 타이트하게 해도 돼. 던져. 진짜. 나이스. 좋았어, 좋았어. 리, 리.
어, 그렇지. Nice nice nice.
Red ball, red ball.
왜 홀 심해? 냅둬 냅둬 그냥 줘.
심판 이거 테크니컬 안 줘? <laughs> 홍수성 trash talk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관중 아니야, 관중?
와, 아, 좋다. 아, 좋다. 야, 공격 세 명인데.
지훈이 형, 지훈이 형. 대박이야, 대박.
응?
약간 김승현 거야.
어, 약간. 오, 뭐야 이거 뭐야? 와, 들어가서 멋있었는데.
아.
헤이! 좋다. 아, 잘했다. 나이스, 나이스. 좀만 더 집중, 좀만 집중, 좀만.
수비 좋아, 수비 좋아.
나이스. 뛰어야지.
죽어, 죽어, 죽어.
어, 나이스. 아, 한 삼 초 벌었다. 아, 상대가 확실히 잘 맞네. 둘이 말하는 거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봤어. 조금만 쳐도 안 거야? 아니, 저거 집을 같이 가냐? 둘이? 십 초야, 십 초. 해야 돼, 해야 돼. 끝났다. 나이스. 오!
<laughs> 야, 이게 어떻게 들어가지? 한 명 반대로, 한 명 반대로. 여기 다 왔잖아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십칠 초, 십칠 초, 십오 초. 오! 오! 십 초, 십 초, 십 초, 십 초, 육, 오, 사, 칠, 이, 일,